진행해 볼게요. 자, 십일 번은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여라. 아마 앞 단원에서 했을 텐데 이렇게 외워주세요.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네.
오케이?
고백. 네.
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합자리에는 여기서 두 근을 줬으니까 합자리에는 뭐를 넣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네. 그 알파
그쵸? 알파 플러스 베타를 넣으면 되겠죠.
아니, 네, 알파 플러스 베타. 네.
그쵸? 곱자리에는 얼마를 넣으면 되는 거야?
X 더하기 알파 베타.
그쵸? 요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네.
그러면은 삼 차 방정식의 작성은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위에 했던 거랑 똑같이 접근하면 아, x 세제곱 빼기 어, 한 개짜리 합 x 맞아? 더하기 두 개, 아, 한 개짜리 합 x제곱, 두 개짜리 합 x, 어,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영이다.
음, 합 X.
뭐 이런 식으로 봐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더하기 빼기. 이해됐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 뭔가 좀 이상해 보이는데 좀 직접 해보면 또 별건 아니에요.
네.
그럼 x 세제곱 빼기 한 개짜리를 더한다는 건 얼마 얼마 얼마의 합이라는 얘기야.
알파 베타랑 그, 네.
그렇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두 개짜리 합이라고 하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
아, 네. 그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감마 더하기 알파.
옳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옳지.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 개짜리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알파 베타 감마.
그렇지. 알파 베타 감마. 그게 는 영이다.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의 작성은 되게 간단한데 이거는 뭐 아이디어는 비슷하지만 조금 번거롭긴 하네요.
네.
그죠?
네.
됐고, 다음에 십삼 번. 우리는 오메가 삼 승이 일일 때 백 승과 백일 승 구하라. 이거는 뭐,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이랑도 연관이 많이 되는데 어떻게 하냐? 백을 삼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에 집중합니다. 오케이?
네.
그럼 삼십삼이 되고 구십구가 되고 나머지가 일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오메가 삼 승에 삼십삼 승에다가 오메가를 한 번 더 곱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요게 얼마니까 지금?
일이요.
그쵸? 그래서 얘는 그냥 오메가 이렇게 쓰면 되고, 매일 이렇게 번거롭게 할 필요 없이 이걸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 그냥 맞죠? 백으로 나눠서 나머지만큼의 지수만 써주면 되더라. 그치?
아, 네.
그래서 백일 승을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가 되고, 편안하게 그냥 오메가의 몇 승 하고 끝내도 된다.
네.
오메가의 이 승.
그렇죠. 오메가 이 승 이렇게 써버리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중근을 가지는 삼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세요 그랬는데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는 경우는 뻔하잖아.
네.
그치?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은 영 뭐 이런 거.
아, 네.
근데 삼 차 방정식은 중근이, 삼 차 방정식의 중근은 그냥 중근도 있고 삼중근도 있어요.
네.
삼중근. 어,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첫 번째 중근을 가지는 건 이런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다. 이런 거. 오케이?
네.
이런 거는 엄연히 지금 삼 차 방정식이잖아. 그쵸?
네.
근데 그 중에 누가 중근이야, 지금?
앞에, 아, 뒤에 거.
그쵸? 그게 누군데?
엑스 마이너스 이.
중근이, 중근이 얼마라고 대답해야겠어?
중근이 이.
그쵸? 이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영, 요런 거 있죠. 오케이?
네.
삼 차 방정식인데 근이 몇 개밖에 없어요, 요거?
하나.
그쵸? 그래서 쟤를 세 개 중복됐다 그래가지고 삼중근이라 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엑스 삼승 이꼴 일의 허근은 우리는 오메가로 이미 알고 있잖아, 그치?
네.
근데 그 오메가가 결국은 어, 얼마냐? 어떻게 생겼냐? 이게 궁금하고 이거를 내는 경우도 꽤 있거든.
어,
그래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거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인데 오메가라고 하는 거는 이 녀석의 근이 아니라 이 녀석의 근이라 했잖아, 그치?
네.
그러면 이 녀석의 근이니까 뭐 해서 구해보면 되냐면 근의 공식 써서 구해보면 되잖아. 그쵸?
네.
그래서 오메가는 시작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그쵸?
S, B 제곱.
이렇게 될 거야.
네, 사 에이씨. 네.
그쵸? 그러면은 요거는 삼 아이 요렇게 되잖아. 그쵸?
아, 네.
이해됐어? 루트 마이, 아, 아직 i를 안 배, 아, 배웠구나.
네.
그쵸? 이렇게 삼 아이, 어, 나올 거 아니야.
배웠어요.
그치?
네.
음, 그래서 오메가의 정체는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 수 자체를 눈에 좀 익혀 놓으세요. 오메가를 안 주고 요걸 줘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
네.
그래서 문제를 풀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오메가라 안 주고 예를 들어 뭐 a라고 띠 줘놓고 있잖아.
아,
a의 세제곱은 얼마냐 이렇게 묻는 경우가 있거든.
네.
그러면 잘 모르는 상황에서는 세제곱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이게 어 이거 오메가네 라고 했으니까 제곱하, 세제곱하면 일이다.
네.
바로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음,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은 아까 했으니까 더 이상 깊게 설명 안 해도 되겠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음, 마이너스 일이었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였습니까?
아, 네.
일이었죠.
네.
그 다음에 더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자면 얘들이 흥미로운 것은 둘이 무슨 관계이기도 하고 역수 관계이기도 하고, 그쵸?
역수관계.
뭐 해서 나오기도 하더라?
제곱.
그쵸? 제곱해서 나오기도 하더라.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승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우리가 끌어낼 수가 있더라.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잘했고.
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잘 보이나요?
네.
음, 해가 오직 한 쌍 있을 조건. 이거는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도 했었죠. 한 쌍 있을 조건 뭐죠?
네.
어떨 때 해가 한 쌍?
어, 다 다른 거.
그렇죠. 얘들 둘이 다를 때. 엄밀히 따지면 기하적으로 따지면 그 기울기가 다를 때, 그치?
네. 네.
그걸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면 A'분의 A랑 B분의 B가 다를 때, 이거 외워주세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가 무수히 많을 조건은 A'분의 A랑 B분의 B랑 C분의 C가 싹 다 어떨 때?
같을 때.
응, 싹 다 같을 때. 그러니까 두, 두 그래프가 완전히 같으면, 맞죠? 교점이 무수히 많이 발생하니까 그렇겠죠.
네.
다음에 세 번째, 해가 없을 조건은 혹시 알고 있나요? 누구는 같고 누구는 다르다?
네. 그 A prime분의 A 그 그러니까 이 둘, 그러니까 앞에 거는 같고 뒤에 거는 다 뒤에 거는
응, 얘들은 같고, 옳지. 잘했습니다. 그래놓고 뭐라 했노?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교점을 이용하여 설명하라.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일 번은 지금 뭐다? 오직 한 쌍이 있다 했잖아.
네.
그러면은 교점이 몇 개다?
네. 교점이 한 개.
교점이 한 개다. 왜 교점이 한 개냐? 뭐가 다르기 때문에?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오케이?
음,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뭐도 무수히 많다?
네.
교점도 무수히 많다.
교점이 무수히 많다. 왜 교점이 무수히 많을까? 두 직선이 어떻기 때문에?
어, 일치해서.
그렇죠. 두 직선이 일치하기 때문에. 두 직선이 일치하기 때문에. 오케이? 두 직선이 일치하기 때문에 교점이 무수히 많고, 해가 없다는 거는 교점이 어떻다?
네. 없다.
어, 교점이 없다. 왜? 두 그래프가 어떻기 때문에?
평행해서.
그렇죠. 평행하기 때문에. 엄청 잘하네.
아,
아주 그냥 공부를 아주 그냥 열심히 했네. 십팔 번 어렵죠. 부정방정식이 뭐예요?
그, 해가 많아서 그, 딱히 정해지지 않는 방정식.
어우, 어, 그렇죠. 부정은 정해지지 않는다. 해가 너무 많아서. 그렇죠?
네.
어, 뭐 정확히 따지면은 여기서는 해가 무수히 많은 방정식을 우리는 부정방정식이라고 하고, 그럼 어떤 경우에 해가 무수히 많냐면, 아, 미지수의 개수랑, 맞죠?
아, 네.
식의 개수를 따졌을 때 뭐가 더 많으면 주로 해가 무수히 많은 거예요.
미지수의 개수.
그렇죠? 미지수의 개수가 더 많으면. 그렇죠?
네.
흔히 우리는 미지수 두 개의 식 하나짜리를 많이 풉니다. 그렇죠?
네.
음. 자, 그러면 그, 그러면 부정방정식 어떻게 푼다? 부정방정식에서는 중요한 게 조건이 중요하다 했거든. 실수 조건, 정수 조건. 실수 조건 부정방정식은 어떻게 푼다 했어요?
네.
핵심 아이디어가 뭐죠? 실수의 핵심 성질 뭐죠?
어,
실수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는 거.
실수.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성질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오케이?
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핵심 변형은 뭐가 되는 거예요? 저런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핵심 변형이 뭔 거야? 완전 제곱식.
어, 그, 완전 제곱식.
그치, 그치. 완전 제곱식.
네.
좋아요. 됐고. 그러면 얘도 쌤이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엄청, 엄청 단순하고 심플한 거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어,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런 방정식을 풀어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이런 거예요. 지금 보면 문자 두 개에다가 식 하나밖에 없잖아.
네.
그쵸?
네.
하지만 얘들이 실수이기 때문에 제곱해서 더해서 영이라는 건 둘 다 얼마란 얘기고,
둘 다 영.
응, 둘 다 영이라는 얘기고, 그래서 근을 구할 수가 있더라. x가 얼마고?
어, x가 일, y가 일.
일이고 y도 일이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게 메인이고, 이게 메인이고, 이게 조금 가끔 나오는 걸로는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요거는 그냥 알아두세요. 실제 문제 풀 때 다음에 보여줄게.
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푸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또 다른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은 실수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냐?
네.
실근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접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음, 다음에 문제 풀 때 쌤이 같이 해줄게.
네.
일단 알아만 두세요. 오케이?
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핵심 아이디어가 뭐야? 정수의 어떤 성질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 그랬죠?
어, 그,
정수 곱하기
네.
정수는 정수다.
정수는 정,
오케이?
네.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인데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뭐다? 순서쌍이 유한개라 그랬죠.
음, 네.
이해됐어?
네.
어, 이거 지금 한번 듣고 이해하기 어려운 거 맞기 때문에 너무 쫄 필요 없어요.
아, 네.
그러면 이제 곱셈 형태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문제에서는 핵심 변형이 뭐다?
어,
곱셈으로, 식을, 옳지, 옳지.
인수분해?
식을 곱셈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이해됐어?
네.
어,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요것도 이제 예를 하나 들어서 보여줄게요. 예를 하나 들어서 보여주면, 일단은 뭐 터무니없이 쉬운 예를 한번 들어주면 이런 거예요.
네.
엑스와이가 정수인데 곱해서 일이다 이런 거. 분명히 문자 두 개씩 하나죠.
네. 네.
그래서 배가 무수히 많을 것 같지만 정수라는 조건이 딱 붙어버리면 둘이 곱해서 일 되는 게 뭐랑 뭐밖에 없어요. 일, 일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밖에.
일이요. 일, 마이너스 일.
이해됐어?
네.
어, 요런 게 이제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고, 대신에 요거는 너무 터무니없이 쉬웠던 것이고, 쌤이 조금 더 난도 있는 걸 만들어 보면 이런 게 있죠.
음,
어떤 거냐면은 엑스와이가 정수인데, 엑스와이가 정수인데 엑스와이 플러스 어, x 플러스 y 플러스 이, 어, 플러스 이는 영 이런 거 있죠. 이거는 지금 보면은 인수분해 형태가 안 됐죠.
아, 네.
음, 그럼 그걸 우리가 만들어 줘야 되는데, 요 인수분해 핵심, 인수분해 할 때도 쌤이 센스 있게 하나 맞춰주면은 수의 비를 맞춘다, 요 키워드를 알아두세요.
네. 네.
음, 뭔 소리냐면 여기서 내가 x로 묶어내면 요 y 플러스 일 있잖아, 그치?
네.
음, 그러면은 여기 y 플러스 일 있으니까 여기 일 대 일이잖아, 그치?
아, 네.
어, 여기도 y 플러스 일 만들어 주는 거야. 그러면은 저기 있던, 여기 있던 이는 마이너스 이로 넘겨주고, 여기 플러스 일 해줬으니까 똑같이 플러스 일 해주면 되잖아, 그치?
아, 음, 네.
그러면은 여기 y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생겼으니까 묶어내면 아하, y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럼 다 했죠? 정수 곱하기 정수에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는 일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 일 두 쌍밖에 없어.
아, 네. 네.
오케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고, 다음에 이십 번. 이십 번 저번에 답안 써서 보낸 거 보니까 엄청 잘했던데. 그렇죠?
아,
요거는 단계별로 외워주시면 돼요. 오케이?
네.
일 번 일 차식이랑 이 차식 있는 거는 그냥 뭐 해서 풀어버리면 된다 했죠?
대입해서.
그렇죠? 대입해가지고 풀어버리면 되죠. 뭐를? 일 차식을 이용해서 그냥 대입해버리면 되는 거야. 그치?
네.
그 다음에 이 번 이 차식, 이 차식인데 하나는 이 차식은 영 해가지고 인수분해가 되는 모양이다라는 거야. 그쵸?
네.
그러니까 이 번 모양 어떻게 하면 된다 했어?
어, 인수분해 한 다음에 그 대입하는 거에서.
어, 옳지. 그렇죠. 인수분해 한, 하고 나면은 엑스와이의 일 차 관계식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인수분해 한 다음에 일 번 형식으로 접근해버리면 된다 그랬고, 그 다음에 삼 번은 보니까 어, 둘 다 는영이 아니라 이렇게 상수가 있어가지고 인수분해가 여의치 않더래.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삼 번 형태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 영을 만들어서
어, 그렇죠. 가감법을 통해 가지고 가감법을 통해 가지고 는영을 만듭니다.
가법, 네. 아, 네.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몇 번으로 갔다가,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이 번으로 갔다가 일 번으로 가면 되겠죠.
일 번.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사 번 유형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 그, 합과 곱,
사 번 유형 같은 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뭐라고?
그 합과 곱 사용해서 식을 바꿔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 오케이. 그거는 오 번.
아, 네.
어, 사 번 같은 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결국 이 번도 그렇고 삼 번도 그렇고 변형을 통해 가지고 일 번 가는 게 목적이었잖아. 그치?
네.
그럼 일 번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 이제 일 차식이랑 이 차식 나오는 거거든. 일 차식을 만들어내는 게, 이 일 차식을 만들어내는 게 목적이네. 그치?
네.
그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이거 위에 식에다가 이 곱해가지고 빼버리면 바로 엑스와이 사라지고 일 차식 나오지 않아?
아, 아, 네.
그쵸? 그래서 사 번은 삼 번, 이 번 거칠 거 없이 가감법을 이용해가지고, 그쵸? 가감법을 이용해서 바로 몇 번으로?
네.
일 번으로 날아가 버려요.
일 번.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오 번은 방금 대답 잘해줬습니다. 엑스와이에 대한 대칭식이라고 하는 거는 식 자체가 엑스와이를 바꾸, X랑 Y를 자리를 바꿔도 최초의 식과 변함이 없는 거, 그치?
네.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쵸? 합과 곱으로, 합과 곱으로 식을 다시 편집하는 거다. 그쵸?
네.
이해됐어? 응, 합과 곱으로 식을 편집한 다음에 그럼 합과 곱이 나오면 다시 이제 합과 곱을 이용해서 답을 구해줘야 되겠지.
네.
오케이?
네.
응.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십 번.